임병찬 장군은 조선 말기 의병장이자 대한민국의 독립유공자입니다. 그는 어려서 아전으로 일하다가 을사조약 체결 후 스승 최익현 선생과 함께 의병을 일으켜 전라도 일대를 돌며 일본군과 싸웠습니다. 태인과 정읍, 곡성을 점령할 만큼 세력이 커졌지만 결국 대한제국군과의 충돌 속에서 패배하고 체포되어 스시마 섬에 유배됩니다. 이곳에서 스승 최익현 선생이 단식으로 순국하는 모습을 지켜본 그는 끝까지 투쟁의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1910년 경술국치 이후에는 고종의 밀지를 받고 비밀리에 대한독립의군부를 조직하여 전국적인 의병 부활을 꾀했습니다. 그는 왕정복고와 항일 무장투쟁을 동시에 주장하며 다시 전라남북도 순무대장으로 활동했지만 1914년 체포되어 옥중 단식 끝에 1916년 거문도에서 순국했습니다. 나라의 주권을 잃은 뒤에도 끝까지 저항하며 의병 정신을 계승한 그는 1962년 건국훈장 독립장을 추서받으며 그 공적을 기리게 되었습니다.